다크 프로토콜 이벤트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좀 아쉽긴 한데 꽤 재밌는 이벤트였고, 또 로봇들, 이제 AI 로봇들도 굉장히 흥미롭게 바주카를 쏜다든지 이제 소이탄을 <laughs> 던진다든지 하는 그런 요소들도 있었기 때문에 재밌는 이번 시즌의 이벤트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아쉬운 점은 확실히 짧은 기간에 이제 한 2주 동안 이제 플레이를 했고, 또 그렇게 많이 플레이를 하진 않았지만 좀 짧지 않았나 라고 또 생각이 되는 그런 이벤트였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었고 다 좋았지만 아쉬운 점이라면 일단은 다른 맵, 그러니까 redacted map이 아니라 모래시계 또는 징조 또는 Spearhead 이런 맵들에서 플레이를 했을 때는 그 맵들도 굉장히 재밌었던 맵들이고 또 좋은 맵들이지만, 또 단점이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 이런 밸런스가 안 맞을 때 굉장히 또 재미없어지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네요. 예를 들면 redacted map에서 보면 이제 A팀과 B팀을 봤을 때 예를 들어 B팀의 진영에서 이제 A팀 진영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약간 A팀 진영이 또 B팀 진영하고 붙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넘어서 로밍을 한다 그래서 로밍을 하는 그런 듯한 이제 플레이가 많이 나오기도 하던데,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붙어 있으면은 좀 더 안 좋을 수 있겠지만 B팀 진영에서 A팀 진영으로 뛰어가서 이제 생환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도 아쉽고, 그리고 이게 의도된 건지 아니면은 원래 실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A팀과 B팀의 그런 진영의 크기 차이가 또 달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약간 비대칭적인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 어떻게 보면 서로 이렇게 딱 이동을 했을 때 생환 못할 정도의 그런 시간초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이렇게 짧게, 왜냐면 다 또 뒤로 돌아가서 이렇게 하는데 A팀에서 B팀 이렇게 진영으로 가려고 하면 이게 안 돼요. 할 수는 있는데 좀 힘들죠. 왜냐면 일단 뛰어가야 될 거리가 A팀보다 더 멀고, 그리고 B팀은 딱 그 중앙에서부터 뛰어가면 A팀 진영을 한번 훑고 다시 생환을 해서 한 바퀴 돌 수 있는데, A팀은 B팀을 훑고 돌려면은 시간이 빡빡하는, 중간에 전투를 한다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죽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맵 밸런스적인 부분보다는 이런 진영 밸런스에 문제가 있어서 아마 redacted map에서 좀 자주 보이는 게 이제 진영 밸런스나 또 이런 팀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냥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지는 그런 모습들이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. 몇 판 해봤을 때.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 싶어요. 오히려 그 Conquest처럼 완전히 반대쪽에 그냥 진영을 두고 했으면 조금 더 어떻게 됐을지 않을까, 좀 더 어땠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예. 그렇게 했으면 좀 더 뭐랄까 이렇게 비대칭이라기보다는 좀 더 대칭적인 느낌으로 전투를 할 수 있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, 뭐 일단 끝난 이벤트고 또 나중에 뭐 또 새로 리뉴얼이 돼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 그때 또 가서 똑같이 나온다면 뭐 더 이상 플레이를 하진 않을 것 같고, 뭐 그 외에는 뭐 딱히 없었던 것 같네요. 뭐 이번에 다크 프로토콜 이벤트 굉장히 재밌었게 했고, 다음 시즌 또는 다음 이벤트가 나올 때까지 뭐 영상은 뭐 계속 올리겠지만 계속 다음 시즌이 나오면 조금 더 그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봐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